안녕하세요. 리버스테이 벨 37입니다. 오늘은 가족 여행부터 커플 휴식까지 완벽한 하루를 위한 선택, 서울 근교 연천 독채 풀빌라 벨 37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서울 근교에 위치한 프라이빗한 독채 풀빌라를 찾고 계신가요? 오늘 소개할 곳은 서울에서 가까운 연천군 장남면 동동마을에 위치한 벨37 독채 풀빌라입니다. 벨37 독채 풀빌라는 사계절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실내 온수 수영장과 비나 눈이 와도 기후에 관계없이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전망 좋은 야외 바비큐장, 그리고 돌비 애트모스 전용 영화관까지 완비된 힐링 스테이입니다. 서울 근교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고 싶으신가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가족여행 혹은 둘만의 특별한 시간을 위한 커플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지금 소개해드릴 연천 벨37 독채 풀빌라를 주목해주세요. 수영장부터 바비큐장, 그리고 웬만한 극장 부럽지 않은 전용 돌비 애트모스 홈시어터까지. 프라이빗하면서도 감각적인 이 공간은 그야말로 하루만 머무르기엔 아쉬운 숙소입니다. 서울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접근성 좋은 연천 장남의 임진강 자연 속 힐링 스팟 벨37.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동동마을에 위치한 벨 37은 서울에서 약 90분이면 도착 가능한 서울 근교 여행지입니다. 넓은 하늘, 탁 트인 숲, 그리고 조용한 시골 마을의 정취가 함께하는 벨 37은 도심 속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온전히 쉬기에 최적의 공간이에요. 그럼 본격적으로 벨37 독채 풀빌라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벨37은 독채 풀빌라답게 하루 한 팀만 받는 프라이빗한 독채 펜션입니다. 하루 한 팀만 예약 가능한 100% 독채 풀빌라죠. 객실 내 다른 투숙객과 마주칠 일 없이 오롯이 우리 가족, 우리 커플만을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어디서도 느끼기 힘든 진짜 쉼을 경험할 수 있어요. 벨37은 침실 1개, 거실 1개, 주방이 완비되어 있으며 기본 3인에 최대 6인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객실과 별도로 넓은 야외 정원과 바비큐 공간을 단독으로 이용하며 감성 인테리어는 많은 방문객들에게 포토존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드라마 촬영지로도 인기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곳을 찾는 연예인들도 가끔 방문해주는 hot place입니다.
이번에는 벨37 독채 풀빌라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사계절 실내 온수 수영장을 소개할게요. 벨37의 온수풀은 기후에 상관없이 사계절 물놀이가 가능하며 머무는 동안 시간 제한 없이 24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놀이부터 커플들의 로맨틱한 시간까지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대형 온수풀입니다. 사계절 온수풀이 준비된 실내 수영장은 벨37의 가장 인기 있는 공간입니다. 언제든지 원격으로 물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수심이 안전하게 설계 시공되어 아이들과 함께 안심하고 물놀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수중 감성 조명과 임진강 뷰가 훤히 보이는 넓은 대형 유리창으로 인생샷도 오케이. 벨37 독채 풀빌라가 다른 풀빌라 펜션과는 차별화되는 포인트 한 가지. 여기가 영화관이야, 숙소야? 벨37 독채 풀빌라는 돌비 애트모스 공간 음향 사운드 시스템과 대형 스크린이 갖춰진 전용 영화관을 제공합니다. 벨37 전용 영화관은 돌비 애트모스 3D 입체 음향 시스템을 기반으로 4K 고화질 프로젝터와 120인치 대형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고 포근한 침대, 마치 진짜 VIP 시네마 상영관 같은 객실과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유튜브 등 스트리밍이 가능한 애플 TV가 장착되어 있는 OTT 상영관입니다. 벨37 영화관의 웅장한 사운드와 함께 영화 한 편 보면 진짜 극장에서 보는 것보다 더 몰입이 됩니다. 아이들은 애니메이션에 푹 빠지고 커플은 분위기 있는 영화 한 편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벨37 전용 영화관은 영화 보는 동안 은은한 조명 아래서 방음 처리도 잘 되어 있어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지요. 벨37의 전망 좋은 야외 정원에서는 바비큐와 불멍, 그리고 별빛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벨37의 숙소 외부 야외 정원에는 개별 바비큐장과 불멍존이 마련되어 있어요. 고기와 재료만 준비해 오시면 숯불, 그릴, 테이블 등 모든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비큐 만찬을 마치고 해가 지면 시작되는 별빛과 모닥불의 시간을 즐기세요. 은은한 조명과 자연의 소리 속에서의 캠핑 감성은 어른에게는 낭만을, 아이에겐 추억을 선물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용객들이 말하는 벨37의 방문평을 살펴볼까요?
아이가 수영장에서 놀다가 지치면 영화관에서 쉬다 자요. 완전 가족 여행 천국이에요.
수영하고 영화 보고 고기 구워 먹고 정말 집에 가기 싫을 정도였어요.
돌비애트모스영화관은 진짜 찐. 극장보다 더 좋았어요.
커플끼리 왔는데 분위기 정말 미쳤어요. 조명, 사운드, 인테리어까지 다 완벽해요.
벨37 독채 풀빌라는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아이들과 잊지 못할 가족 여행을 원하시는 분, 커플끼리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고 싶은 분, 수영과 영화, 바비큐까지 한 번에 즐기고 싶은 분, 서울 근교에서 감성 숙소를 찾는 분. 벨37 독채 풀빌라는 경기도 연천군 장남면 동동마을 내에 있으며 기본 3인 기준에 최대 6인까지 숙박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반려동물의 동반 입실은 안 되고요. 객실당 한 대씩 주차가 가능하며 선착순으로 한 대 추가 주차가 가능합니다. 또한 벨37 숙소 앞 넓은 공간에 추가 주차가 가능하니 많은 차량으로 방문할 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벨37 독채 풀빌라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할 수 있으며 네이버, 여기 어때, 야놀자, 떠나요.com, 에어비앤비, 구공스테이, 온다 등의 플랫폼을 이용하시면 예약이 편리합니다. 전화 예약 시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벨37 소개를 마무리하면서 덧붙여 말씀드리면요. 바다 대신 강과 수영장, 호텔 대신 독채, 영화관 대신 돌비 애트모스 홈시어터. 모든 걸 한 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연천벨 37은 그저 묵는 숙소가 아닌 하루를 디자인하는 공간입니다. 이번 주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수영도 하고 영화도 보고 바비큐와 불멍까지 즐기는 하루를 보내보세요. 서울에서 멀지 않은 그곳 벨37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휴가 계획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나은 서비스로 고객님께 보답하는 연천벨 37 독채 풀빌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